안녕하세요, 딩군입니다. 오늘도 Act 3 이어서 디아블로2 플레이 해볼게요.
Not in town.
지금 레벨 23이죠? 어제 트라빈클까지 깨고 이제 메피스토 깰 차례죠? 메피스토 가기 전에 방 잡은 김에 여기 포가튼 타워랑 하수구 2층을 가서 라다먼트를 잡으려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특별히 파밍할 필요 없는 것 같네요. 그냥 갈게요. 지금 레벨 23이죠? 24만 되면은 이제 라이트닝 트랩이 생겨요. 빨리 레벨업 했으면 좋겠네요. 새로 가서 여기에 하이 카운슬들을 지나치고 여기에 증오의 사원 1층을 열어놨죠? 뭐야? 용병 어디 갔어? 응? 그새 죽었나요? 이제 가서 다시 용병을 살려주고
What can I do for you?
용병이랑 다시 출발합시다. 깜짝 놀라네. 죽었네? 다시 증오의 사원 1층 가서 이제 메피스토를 찾아서 잡아봅시다. 이런 것들 이제 또 길찾기 온라인 시작할게요. 증오의 사원 2층 찾았네요. 2층에서 2층은 waypoint도 있으니까 waypoint 꼭 찍고 갑시다. Waypoint도 빨리 찍고 갑시다. 이렇게 waypoint도 찾고요. 증오의 사원 2층 찍었으니까 이제 3층 가가지고 메피스토 잡으러 갑시다. 이렇게 증오의 사원 3층도 찾고요. 메피스토 제거 떴죠? 여기다가 waypoint 하나 하고, 여기는 잡몹들이 상당히 세니까 잡몹들 좀 하나씩 처리하면서 갈게요. 얘들 좀 세죠? 세죠 진짜로. 그러면 소환해주고, 또 죽었네. 용병은 맨날 죽어요. 디아3처럼 용병이 좀 탱킹력도 있고 좀 했으면 좋겠네요. 너무 약해요. 이 전기 너무 아프다. 죽을만 했네. 그러면 멀리서 이렇게 죽입시다.
오오, 죽어! 용병 죽을만 했네요. 그래서 용병도 뽑아오고 이제 하나씩 차근차근 잡아봅시다. 누나 자주 만나네요. 잠깐만, 얘가 23이네. 레벨 낮으면 새로 키울라 했는데 23이네요. 어떡하지? 오, 이거, 오, 나 시체 먹고. 시체 먹고. 거의 다 잡았네. 오케이. 예, 포션 먹여주고. 오, 마나 재충전. 그래서 애들 좀 잡아주고요. 이쪽으로 가서 메피스토를. 아, 죽지마. 죽지마. 오케이. 고. 이제 저 앞에 메피스토가 있을 건데 정비 한번 하고 갈게요. 포션 좀 사고. 그래서 포션, 포션, mana potion 채우고 아이템도 한번 싹 정리해주고요. 아이템도 한번 싹 정리해주고. 이렇게 해서 메피스토 처단하러 갑시다. 일단 잡몹들로. 오? 유니크 셰시? 오, 저항력, 모든 저항력 5? 아, 한 칸짜리네. 일단 가봅시다. 어딨어? 여기 있다.
메피스토한테 딜을 넣어보면 잡을만 할 것 같죠? 그래서 우리 몸빵이 죽었으니 또 소환해주고. 네. 뭐야, 왜 날 때려? 네. 키? 왜 또 때려? 여기 왜 때려? 이 메피스토 완전 호구네요? 아, 포션. 포션 한 칸인가 살짝 에바네요. 죽으면 또 소환해주면 되고. 탱킹 해주고, 옆에서 용병이랑 둘이 딜을 넣고요. 자, 피해주고, 또 소환. 반피. 또 소환. 날 때리지 말고. 워리어 때려, 워리어. 오케이, 워리어 때릴 때. 어이. 어이, 죽었네. 또 소환해주고. 오오오. 그래도 매너상 집 한번 가줍시다. 이거 포션만 좀 많았어도 집 안 오고 깼겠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다시 갑시다. 이번 턴에 끝내죠. 메피스토 유인해주고, 그래서 메피스토한테, 아이 왜 나만 때려. 이렇게 딜을 넣어주면 끝! 오, 체인메일 랄룬. 체인메일도 유니크네요. 라이트닝 데미지 추가? 근데 이게
Mephisto. You were no match for me.
그래도 스텔스가 낫나? 이렇게 하고 이거 퀘스트템이니까 소울 스톤 들고 가죠. 이렇게 해주면 Act3 끝!
Act 4로 왔어요. Act 4부터는
Good to see you.
3 끝. 이거 뭐지? 길이 애매해서 못 깼었죠 저번에? 아무튼 Act 4로 왔어요. 여기는 quest가 3개밖에 없죠?
Good time.
그리고 이거 어떡하지?
Good day.
이건 어떻게 용병을 줄까? 힘이 되나? 힘 되네요.
I'll put that to good use.
아, 이거 벨트 이게 좋긴 한데 그냥 potion 좀 자주 왔다 갔다 하는 걸로 갑시다. 이거 너무 마음에 드네요, 옵션이. 싹 다 팔아주고 랄룬.